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지금 윤리위 징계를 앞두고 요즘 부쩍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을 자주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을 윤핵관, 본인 이름 붙였죠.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관계자들이 제대로 읽지를 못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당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다. 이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은 본인에 대한 징계 이야기입니다. 징계 윤리위에서 징계를 하는 이유는 성상납 의혹과 그에 따른 증거인멸, 교사 의혹, 그래서 품위 위반, 자, 이것을 가지고 징계를 하려고 하는데, 이준석은 이 문제를 윤핵관이 자기를 당대표 자리에서 내치기 위해서 일종의 당권 투쟁을 벌이고 있다. 자기를 몰아내려고 하고 있다. 자, 그 구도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징계위, 그러니까 윤리위를 통한 징계를 해서 자신을 당대표 자리에서 쫓아내고 그 자리에 윤핵관이 원하는 사람, 뭐 안철수든 이렇게 앉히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좀 생각을 하고 또 꼭 굳이 그런 생각을 안 하더라도 그렇게 구도를 몰아가는 것이죠. 그래야지 나중에 윤리위에서 어떤 중징계를 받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반발을 하기 위한 자락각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정당한 징계가 아니고 일종의 당권 다툼에서 일어난 본인은 정치적 희생자다. 윤핵관들에게 당한 희생자다. 자, 이런 프레임을 설치를 하기 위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과 대립각을 만들면 안 되니 지금 분리 대응을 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모든 일에 대해서 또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옹호 일색입니다. 그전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이죠. 이 대선 후보 시절만 해도 사사건건 부딪혀서 가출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또 김건희 여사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윤핵관들에 대해서는 계속 부딪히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또 윤핵관 중에서 핵심 인물은 아무래도 장제원 의원입니다. 장제원, 이 당선인 비서실장까지 지내고 복심, 이 윤석열 대통령의 복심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장제원 의원이 주도를 해서 민들레회, 친윤 국회의원 모임 민들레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도 사조적이다. 그러면서 또 반발을 하고 했었죠. 자, 그리고 뭐 민들레회에 대해서는 장제원 의원이 그러면 내가 빠지면 되겠느냐 하면서 빠졌죠. 빠졌는데 최근에 계속 윤핵관 이야기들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한다, 윤심을 못 읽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특히 또 최근 들어서 그 친윤으로 다시 불리는 배현진 의원과 아주 정말 어린애 장난 같은 그런 싸움을 하고 있죠. 자, 배현진 의원은 윤석열 당선인의 이 대변인이었고, 장제원 의원은 윤석열 당선인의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친윤을 표적으로 삼아서 이준석이 계속 공격을 하니 드디어 윤핵관의 핵심인 장제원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이 장제원이 전면에 나섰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아침 출근길 도어스태핑에서 이 안에 윤리위 징계 문제, 이준석의 징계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이 당무에 관해서는 내가 입장 표명을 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 상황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의 말이 나온데 바로 이어서 장제원이 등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계속 윤핵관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한다, 대통령의 의중을 읽지 못한다, 이렇게 이준석이 이야기하는 그 타임에 핵심 장제원이 등장을 했죠. 윤석열의 복심, 또 당선인 비서실장을 지냈고, 그런 장제원이 이준석을 겨냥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오늘 오후에 매일경제와 전화통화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1년이 얼마나 엄중한데 이런 식으로 지금 당이 뭐하는 것인가? 대통령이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나? 이게 대통령을 도와주는 정당인가? 그리고 이 대통령에게 부담이 돼서는 안 된다. 자, 이 말을 하는 것은 매일경제가 그 질문을 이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준석 대표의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에 대한 징계 논의, 혁신위를 둘러싼 최고위 내부 갈등 양상과 관련해서 한 말입니다. 그러니 이준석을 겨냥을 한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스태핑에서 당일에 입장 표명을 하지 않겠다고 한 직후에 비서실장 출신 복심 장제원이 목소리를 낸 겁니다. 그래서 윤심은 이준석이 말하는 것처럼 이준석 체제를 계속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지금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것을 장제원이 윤석열 대통령을 대신해서 경고를 날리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죠.
지금 물가 상승, 금리 인상, 경제 위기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확산되는 상황에서 국회는 공전을 하고 있고 또 거기다 집권당이 당내 갈등까지 일으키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초기 국정운영을 발목을 노이로 여당 대표가 잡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이 이 RN서치 조사에서는 이 데드 크로스가 일어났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아니고 데드 크로스. 국정운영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그 응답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응답보다 약간 앞서버렸죠. 자, 그래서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는데 벌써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는 이 상황은 여러 가지 원인 분석이 가능하지만은 제대로 국정을 하지 못하는 이 집권 여당, 당 내분 때문에 그런 빌미를 집권당의 대표가 주는, 자, 그런 어처구니 없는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장제원이 이준석을 향한 성토를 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고, 특히 이 갈등을 빚고 있는, 이준석이 갈등을 빚고 있는 당사자가 당내 친윤계로 분류되는 배현진, 그런 그 배현진이라는 점에서 지금 장제원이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치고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준석 반응 여기에 대해서 이 장제원이 따끔하게 이야기를 했죠. 이게 대통령을 도와주는 정당인가? 자, 이렇게 했는데 이준석은 또 정치 게임 하듯이 또 대응을 합니다. 여기에 정말 이준석 당대표가 이렇게 되면은 좀 진지하게 좀 어떻게 방안을 찾고 해야 되는데, 진지하게는커녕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SNS에 장제원 발언이 담긴 인터뷰 기사 링크를 걸어놓고 디코이를 안 물었더니 드디어 직접 쏘기 시작하네요. 디코이, 유인용 미끼죠. 낚시 같은 거 할 때 유인용 미끼. 그 디코이를 안 물었더니 드디어 직접 쏘기 시작하네요. 자, 이 이준석이 공유한 기사 제목은 이준석 배현진 신경전에 장제원 대통령 돕는 정당 맞나, 이렇게 장제원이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배현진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래서 디코이, 유인용 미끼는 배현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배현진이라는 미끼를 자기에게 던져서 뭐 이렇게 시비를 걸었는데 자기가 걸려들지 않으니까 이제 직접 쏘기 시작했다. 그럼 직접 쏘는 주체는 장제원을 의미하는 거죠. 드디어 너가 나타났구나. 등 뒤에서 계속 조종만 하더니. 이런 식의 대응을 지금 당대표가 하고 있습니다. 이 엄중한 그 시국에. 그리고 한 발 더 나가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음 주에 간장 한 사발 할 것 같아. 간장.
정치권에서는 지금 이 해석을 간장, 안철수와 장제원을 이야기하는 거다. 안철수, 뭐 간철수, 간을 자주 본다고 간철수 이런 이야기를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안철수와도 완전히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 국민의당 추천 목 놓고 친윤계 정점식 의원을 안철수 의원이 최고위원으로 추천을 하니, 그러면 최고위원회에 이 친윤이 더 들어오는 건 아니냐. 그 안철수의 나중에 당권을 돕기 위해서 들어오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또 이준석이 해서 지금 그 반대를 하고 있죠. 안철수와 대립각을 세우고 있으니 안철수까지 같이 묶어서 간장 한 사발 하겠다. 이제 곧 7월 7일에 이 윤리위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본인이 치열하게 싸우겠다는 이야기죠. 지금 이 지지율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데드크로스가 일어나고 경제위기 상황이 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또 신구정권 충돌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준석은 자기 살 길만 계속 찾으면서 내부 분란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간장 한 사발 발언은 앞으로 자신을 향한 안철수, 장제원 의원 두 사람의 공세가 더 거세질 텐데, 그래 한번 해보자. 덤벼봐. 당은 뭐 어떻게 되든 말든 본인 살 길을 찾아서 싸우겠다. 이런 의사를 표현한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안철수 의원 쪽의 한 관계자도 이런 말을 합니다. 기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이준석 대표의 미끼 발언 재밌다. 이 유인영 미끼 발언 재밌다. 그런데 김성진의 미끼도 안 물었길 진심으로 기원한다. 그 미끼를 물었다면 간장이 아니라 사약 한 사발을 받아야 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비꿉니다. 김성진은 누구냐? 아이카이스트 대표. 바로 이준석에게 성접대를 했다는 2013년에 그 사람이죠. 그래서 김성진이 내던진 성접대라는 미끼를 안 물었기를 바란다. 만약에 물었다면 간장 한 사발이 아니라 사약 한 사발을 받아야 할지도 모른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 초기에 지지율도 그렇고 대내외 환경도 그렇고 또 전임 문재인 정권과의 충돌도 그렇고 또 신적배 수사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할 일이 많은데 집권 여당 안에서 대표가 중심이 돼서 이 분탕기를 치는 이 상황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본인도 이야기했지만 직접 이렇게 개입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국정 운영을 위해서라도 어떤 식으로든 이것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장제원이 침묵을 깨고 이 인수위 기간이 끝나고 나서 당선인 시절이 끝나고 나서 뭐 사실상 크게 현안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죠. 그런데 침묵을 깨고 지금 이렇게 이준석을 공격하고 나선 것은 더 이상 이 상태로 가서는 안 되겠다는 공감대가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형성이 됐기 때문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준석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그 자체도 이준석의